Good morning. 언니네 가족과 인사하고 호이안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랩을 불러서 호이안으로 여기서 한 삼, 사십 분 걸린대요. Go go. 호이안 가는 중. Thank you. Welcome drink. 쿠키. 저희가 너무 좀 빨리 넘어와가지고 그 체크아웃을 다들 안 해가지고 체크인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일단 마사지 받으려고 아침 먹은 건 아직 조식 먹은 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 지금 내일을 구글 지도를 켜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무슨 약간 시골, 시골 느낌. 호이안은 또 다낭이랑 느낌이 다르네요. 마사지 받으러 go go. 오, 어디야? 한국 아닙니다. 호이안입니다. 나는 아로마 마사지 육십 분. 무슨 뭐가 막 들어있어. 뭔지 모르겠어. 이제 시작합니다. 마사지 이거 다 벗었거든요. 괜찮아요. 이제 하고 올게요. 아, 마사지 받고 나왔어요. 전신 여기 와서 완전히 처음 받아보는데 아, 너무 너무 시원하다 진짜. 어, 참 이분 완전 전문가야, 전문가. 처음에 너무 세게 해갖고 soft soft 했더니 쏘리 하면서 막 해주셨는데 어, 뒷다리. 아, 짱이다 여기. 티파니 네일 앤 스파. 호이안 오시면 꼭 와보세요. 어, 좋아 좋아. 어, 이제 여기서 유명한 쌀국수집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중간에도 뭐 식당은 되게 많은데 그냥 제가 일단 찾아놓은 대로 오늘은 한번 가보고 내일부터는 봐가지고 그냥 좀 아무데나도 들어가 보고 해도 될 것 같아, 저녁에. 아, 좋다. 가보자고요. 아, 있습니다, 소주가. 하지만 그냥 맥주로 하고 반새우랑 그냥 포보랑 모닝글로리랑 또 이게 이제 오면서 식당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가 이제 검색해서 한국 사람들한테 진짜 유명한 포슈아라는 식당이래요. 그래서 대부분이 다 한국 사람, 한국 분들이고 들어왔는데 에어컨이랑 이게 파워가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이 더 더워서 밖에 잠깐 자리를 잡았다가 갑자기 파워가 다시 막 들어오면서 다 안으로 막 급하게 들어왔어요. 이게 보니까 제가 어저께 발 마사지 받을 때도 보니까 거기가 파워가 나갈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그래도 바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래서 원래는 낮에 맥주를 마시, 마실 생각이 없었는데 거짓말. 어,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네 지금. 그래서 저희 언니도 뭐 제로 콜라 마신다 그러더니 갑자기 내가 이거 시키니까 아 그러면 나도 그거. 아, 아, 어, 여태까지 먹었던 여기 와서 먹은 맥주 중에 제일 시원해. <laughs> 진짜 제일 시원해. 그러니까 만족도가 높은 거야 지금. 아, 너무 힘들었어. 와. 이거는 취향 것인 것 같아. 빨갛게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붉은 약간 고추 소스 같은 거를 엄청 강추를, 어, 한국 사람들이 이제 스파이시한 거 좋아하니까. 음, 따뜻한 면이에요. 따뜻한 면. 닭고기도 들어있고. 음, 맛있다. 아, 아, 맥주 <laughs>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네, 쌀국수도 아, 일단 국물부터 먹어. 국물부터. 고추기름 같이 생긴 이런 것 좀 넣고. 음, 맛있어. 고기 하나 해가지고 면. 음, 완전 이열치열, 이열치열. 이렇게 빨간 소스 계속 해서 먹으라고. 한국에서는 이런 게 있었나? 일단 매운 거를 듬뿍 넣어서. 음. 어, 엄청 맵다. 맵다, 맵다.
맵지?
응, 응. 한국 사람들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아,
닭고기야?
모닝 글로리.
이게 어, 이름이 뭐였지? White Rose? Rose 뭐 어떤 외국 사람이 이걸 먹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대요. 근데 안에 새우랑 뭐 돼지고기? 뭐였지? 뭐 그런 고기들 뭐 그런 게 들어간 완, 완전 음. 음. 엄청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막 부드럽진 않고 약간 이렇게 탄탄한 그런 만두피 같은 반새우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보여주신 것 같아서 얘를 예쁘게 만들어 주셨으니까 음, 첫날 먹었던 반새우랑 좀 다른 게 약간 향신료 맛이 나, 여기는. 위에 고수인가? 저 고수 못 먹거든요. 그럼 고수는 아닐 거야. 음. 소스 찍어서 먹어야죠. 완전한 한국인 입맛은 아니에요. 약간
나는 하나도 모르겠는데.
약간의 뭔가의 향이 나. 맛있어. 그냥 별미, 별미. 저 이게 제일 궁금했었거든요, 한국에서. 이렇게 먹고 팔천 보 걷고 <laughs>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맥주에 이렇게 얼음 넣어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오늘은 안 되겠다. 음. 마사지 받고 왔는데 <laughs> 땀이. 작은 언니네가 먼저 와 있었어요. 그래서 호이, 호이안을 먼저 갔다가 다낭에서 만났다가 먼저 간 건데 어때 하니까 한국보다 더 훨씬 나 시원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왔는데 웬걸 저 같이 다니는데 그냥, 그냥 계속 샤워예요, 샤워 땀으로. 똑같아. 그래서 또 조카가 애기가 이제 힘드니까 초딩이 에어컨 있고 막 이런 데만 웬만한 데 막 검색해갖고 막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저희 이제 큰 언니랑 같이 다니니까 이 어르신들은 다 괜찮아. <laughs> 아직은 참으면서 여행을 할 수가 있는 아직은 그런 나이니까.
너무 맛있다.
응. 그러니까 많이 시켰어요. 왜냐면 그냥 뭘 아껴. 일단은 이제 오늘 내일, 내일이면 이제 마지막 밤이라서 그냥 있는 거 그냥 다 먹어보는 거야. 안 먹어보고 그냥 다 먹어보고 후회 없이. 여기를 또 올지 안 올지 모르잖아요, 사실.
뭐지? 조금가?
음.
어, 더운데 좋다. 행복하다. 미케비치를 갔는데 조카랑 이제 막 있었어요. 튜브를 타고 둥둥 떠다니는데 조카가 이러고 있더라고요. 제니야 뭐해? 무념무상이야? 아무 생각 없어? 그랬더니 행복해. <laughs> 초딩이야. 행복해. 근데 지금 정말 행복하네. 행복해. 이건 지금 오늘은 뭐 멋을 부리고 말고 할 수가 없어 지금. 그냥 이해해주세요. 또 뭐 아줌마네 어쩌네 욕하지 말고 아줌마 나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하나 더 시켜야겠다. 소심 소심. Excuse one more. 시켰어. 이렇게 해주셨어. Thank you. 내 손에 안착. 지금 호이안의 두 번째 숙소에 왔어요. 여기는 조금 좋은 데로 왔더니 view도 너무 좋고 좋네요. <laughs> 근데 지금 땀을 아까 너무 흘려가지고 일단 조금 재정비를 하고선 이제 또 다음 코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무슨 강이지? 무슨 앞에 강이 흐르네. 좋다. 지금 여기 일 층에 있는 수영장에 왔는데 땡볕이에요. 아, 지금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이거 없으면 못 할. 어, 여기 좀 깊다, 그래도.
딸기, coconut, durian, chocolate, and mango.
망고. 나는 두리안.
Durian, durian and mango. Here, durian, mango.
망고. 지금 야시장에 왔는데 초입에서부터 이거 아이스크림 언니네가 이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 먹어봐.
Something. Have a look something many color.
음, 두리안 맛.
Durian.
시원해, 시원해. 음.
재밌네요. 재밌어. 다 먹었어. 조금 해가 지니까 이제 조금 이거 할 맛도 난다. 이거 하고서, 그러니까 여기서 좀 구경하고서 이제 소원배 타러 가려고요. 언니의 소원이 소원배를 타는 소원이 있어서 탔는데 무서워요. 배가 되게 오래되고 언니가 좀 더 무거운데 아저씨도 뒤에 이쪽, 이쪽에 다 몰려서 지금 <laughs> 자꾸 나 혼자 여기 붕 떠 있어. 어, 무서워. 어, 이거 맞아? <laughs> 이게 맞아? 사람 보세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어두워지면 아마 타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많아서 너무 치열할 것 같아서 이따가 사람들이 어두워지기 기다리는 것 같아서 우리는 그냥 먼저 탔어. 지금 사진도 다 찍어주셨고 그 초도 띄워보내고 다 했어요. 이게 한 이십 분 탄다는데 어, 나 이거 무서워. <laughs> 흔들흔들. 무서워. 금방 어두워졌어요. 아, 이 분위기. 이 분위기. 자, 모닝글로리. 어제는 예약을 했었는데 여기 예약을 할까 말까 하다가 예약을 그냥 안 했거든요. 예약을 할 걸 그랬나 봐요. 지금 한 사십 분은 기다린 것 같아요. 사십 분 기다려서 와서 언니가 아까 낮에 우리 저희가 전등만에 소화 안 됐다 그래서 간단하게 시켰어요. 근데 저 여기서 웨이팅 하다가 구독자분 만났어요. 혹시 막 그러셔가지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 맞나? 어? 하는데 맞죠? 저 구독자인데 해가지고 어 막 아는 척 해주시고 막 하셨어요. 어, 너무 신기해. 여기 호이안까지 와서 구독자를 만났어. 너무 반가웠습니다. 또 모닝글로리. 여기는 밥이 같이 나오는. 이곳의 모닝글로리는 무슨 어떨까 맛이. 음, 맛있다. 여기는 밥이 같이 나와가지고 어우 손 벌벌벌. 음, 맛있다. 금, 토, 일, 월 사 일째. 네, 분짜를 여기서 먹어보세요. 고기가 한국에서 시키면 돼지갈비랑 뭐 짜조 뭐라 그러지? 이 정도 주는데 여기는 이렇게 약간 동그랑땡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거. 이게 그리고 저는 총알오징어. 여기가 그 총알오징어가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통째로.
음, 맛있다. 맛있지? 어저께 먹었던 그거랑 또 다른 맛이야. 오늘도 성공적인데? 아, 제가 분짜를 되게 여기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약간 느낌이 여기도 한국 사람들이거든요, 대부분이. 뭔가 한국인들이 입맛에 맞춘 약간 그런 느낌이라 우리가 한국에서 먹었던 맛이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맛있어. 큐큐 레스토랑도 호불호가 되게 강, 강하더라고요. 괜찮은데? 세 개 다 맛있어. 밥 위에다가 총알 오징어. 음. 음, 맛있어. 아, 행복해. 쌈을 만들었어요. 돼지갈비에다가 야채는 살짝 그냥 쌈만 찍어가지고. 음, one more. 마지막 날. 오늘은 정말 정말 더더욱 쉬다가 갈게요. 홈카페예요. 마담 킴 반미집 굉장히 유명한 데인데 이 층으로 가세요. 무조건 이 층. 에어컨 빵빵합니다. 그렇지. 딱 고수. 맛있어.
드디어 오박 육 일의 마지막 저녁이에요. 시간이 어찌나 빨리 가는지. 마지막 오박 육 일의 마지막을 잘 장식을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비행기에서 만나요. 아쉽다.
술생술사.